최양락의 러빙유. 우리 시대의 아름다운 사람과 함께하는 핑크빛 시간 러빙유. 이번 주 게스트는요, 요즘 활발하게 활동하면서 제2의 전성기 누리고 계신 분입니다. 이 가요계 3대 뒤태 본좌 김태원, 김경호, 그리고 이분이라고 할 수 있죠. 이번 주는 특별히 이 남성분이지만 뒤태가 너무 아름다워서 모셨지요. 가수 박완규 씨 모셔보겠습니다.
아, 예, 맞습니다.
예, 박수! 반갑습니다. 제가 요즘 제2의 전성기라고 소개를 했는데, 저게 뭐 쑥스러울 수도 있고 다른 뜻으로 이렇게 오해할 수도 있는데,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아니에요. 살면서 처음, <laughs> 처음 이런 좋은 날을 맞아봤습니다.
<laughs> 아니야, 아유.
아, 예, 정말이에요. 왜냐면, 천년의 사랑이라는 곡으로 이제 그 곡이 좀 히트했을 때는 제가 나이도 너무 어렸고, 몰랐어요.
예. 예, 예.
세상을 전혀 몰라서, 예, 그러다가 그냥 뭐, 바닥 절망의 끝으로 떨어졌다가 한 10년 만에 처음으로 이렇게 마음 편하게 웃으면서 노래도 하고 방송도 하고 있습니다.
세상 음악만 몰두했으니까. 오, 예. 오. 글쎄, 그렇더라고요. 박완규 씨 뭐 이렇게 고생했던 거, 저도 이제 기사 이렇게 보고 깜짝 놀랐는데, 저 정도였나 싶어요. 보통 사람들 같으면 그 정도면은 참 다른 길을 택하고 그랬을 텐데.
<laughs> 할 줄 아는 게 없었어요.
할 줄 아는 게 없어서. <laughs>
그냥, 아, 이거 뭐, 24년 정도 했는데, 뭐 더 해야죠.
예.
뭐 선배님들 뭐 50년, 60주년 이런 선배님들 계시는데, 그냥 참고 기다리니까, 아, 국민들께서 또 예쁘게 해주시고.
맞아. 좋은 날이 또 오고. 예. 대기만성이라고 그러잖아요. 우리가 흔한 얘기로 대기만성. 진짜 실력 있는 분들은 뒤늦게라도 결국은 빛을 보고, 예? 박수 받는 것 같습니다. 그게 대표적인 연예인 하면 역시 박완규 씨가 아닌가 싶은데, 자, 지금까지는요, 러빙유 코너에 게스트들이 오시면 알까기, 알까기.
아,
예. 김태원 씨는 저랑 또 알까기 할 때, 네?
김태원 8단. 아, 예, 아.
예, 김태원 8단. 까주시고. <laughs> 네. 그러셨는데, 알까기 이렇게, 그럴 시간이 없죠. 알까고 뭐 그럴 시간이 했었어요?
아니요, 많이 했었어요. 예. 진짜 알까다가 싸움도 나고 막. <laughs> 예, 아, 한때 이게 뭐 광풍이었잖아요.
예, 그렇습니까? 예, 예.
예.
그래서 이 코너에서도 알까기 대국을 했었는데, 안타깝게도 이번 주부터 폐지됐네요. <laughs> 이 알까기 대국은 눈으로 봐야 이게 재미있고 흥미진진한 건데, 라디오라 소리만 똑딱, 띡, 띡.
예.
이게 그래서 좀 반응이 좀 그랬어요. 그래서 재미없다.
잘하셨습니다.
잘해.
<laughs> 이미 했었고, 그래서. 아무튼, 예, 알까기 대국에서 그동안 미녀들의 상대 선수로 여기 앞에 계신 분이 이제, 이 강지원 작가인데, 강 작가인데요. 오늘부로 이제 퇴임하게 된 거죠.
아, 이게 작가가 왜 여기 들어와 있는 겁니까?
아, 여러 가지 합니다, 요즘은 이제. 저 한번 해보세요. 뭐, 저런 것도 하고, 또.
그 제가 직접 해도 되는 거예요.
<laughs> 예, 그동안 했었어요. 그래서 오늘부로 이제 퇴임하게 됐는데, 강 작가가 정년 퇴임, 명예 퇴임, 퇴임 종류도 참 많지 않습니까? 우리 이제 강제 퇴임을 시키는 거죠.
예.
예, 강 작가니까. 강퇴. 자, 그냥 보낼 수 없잖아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알까기 끝판왕 강제 퇴임식. 지금 손님 불러놓고 이 사람들 지금 뭐 하는 짓인가 어리둥절 하시죠?
예, 뭐, 무슨 프로가 이래요? <laughs>
<laughs> 전혀 상관없는, 박완규 씨랑 전혀 상관없는 얘기를 지금 하는 것 같은데, 아무튼 오늘 대한알까기협회 명예고문이 되어서 강제 퇴임식에서 한 역할 해주셔야 됩니다.
예, 확실히 강제 퇴임을 시켜드리겠습니다.
예. <laughs> 그럼 일단 강 작가랑 간단하게 인사 나누시죠.
아, 예, 반갑습니다.
예. 일단 이 박완규 씨, 우리 강 작가 첫인상이 어때요?
아, 좀 불편하게 생기셨네요. <laughs>
<laughs> 그 마이크 강 작가 한번.
저도 편하지는 않습니다.
아, 강 작가도. 자, 그랬거나 저랬거나, 대한알까기협회 명예 고문으로 방금 전에 강제 위촉되신 박완규님께서 강 작가에게 알까기 퇴임장을 전달하겠습니다.
평소 품행이 방정맞고 타의 모범이 된 바 없는 위 사람 강 작가는 철벽 같은 무표정과 뼛속부터 그늘진 얼굴을 필살기로 4주 동안 러빙유 알까기 대국에서 지옥에서 온 알까기 끝판왕으로 불리우며 4전 2승 2패라는 잘했다고도 할 수도 없고 못했다고도 할 수도 없는 마치 본인의 필력과 같은 성적을 기록하며 활약해 왔습니다.
오.
하지만 이제 꽥과 논개타법, 일타쌍피, 그리고 떡의 추억을 뒤로하고 앞으로는 바둑판과 바둑알 근처엔 얼씬도 하지 말 것이며 글이나 열심히 써서 최고의 라디오 작가로 거듭나길 기원하며 이렇게 알까기계에서 강제 퇴임, 강퇴시키는 바입니다.
맞아, 맞아. 와.
2013년 7월 24일 대한알까기협회장 최양락, 대한알까기협회장 명예고문 박완규 대도.
와! 자, 한번 안아주시죠. 네. <laughs> 네, 지금 두 분이 껴안고 있는데. 자, 그러면 강 작가에게는 오늘 아주 영광의 순간으로 이렇게 될 것 같아요. 간단한 퇴임 인사, 시간이 별로 없으니까 짧게 음악 깔아드릴 테니까 퇴임 인사 발표하시죠.
예. 무엇보다 그동안 저와 알을 함께 깠던 알을 깠던 수많은 미녀분들께 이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순간 이렇게 아름다운 미인, 예, 미녀는 아니고 미인이시죠.
미남.
미인으로부터 이렇게 퇴임식을 받아서 가문의 영광으로 즐겁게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지금 눈물을 글썽이고 있는 강 작가. 이제 그를 볼 수는 없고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안타깝습니다. 자, 오늘 알까기 끝판왕 강 작가의 강제 퇴임식 박완규 씨 수고하셨어요.
예, 아, 힘들었습니다.
<laughs> 내일은 또 어떤 엉뚱한 코너가 준비되어 있을지 기대하시고요. 내일 뵐게요.
예.
Loving you is easy.